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웨국입니다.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호주에서 인종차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. 전 이런 주제 여기 스웨국인 채널에서 얘기 많이 했는데, 근데 오늘은 아까 전에 아주 충격적인 사실 목격했는데요. 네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그 공원에서 앉아 있는데요. 네, 여기 앉아 있는데 아까 전에 여기 딱 여기에서 사람들은 여기 걸어오는데 중국인 두 명 걸어왔어요. 그 다가오는 늙은 할아버지 뭐 백인이었는데 뭐 누가 봐도 호주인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다가와가지고 그 중국인들은 자기 핸드폰 보면서 그 늙은 아저씨 안 봤는데 그 어깨로 쳤어요. 어깨로 쳤는데 늙은 할아버지가 넘어졌는데 그 아저씨가 바닥에서 누워 있었는데 칼칼 웃으면서 중국어로 무슨 말을 했고 그냥 도망갔어요. 그래서 그 할아버지한테 제가 왔는데 딱 할아버지가 딱 여기에서 누워 있었는데 가서 막 혹시 괜찮냐고 물어봤더니 아저씨가 아, 여기 어깨가 아프다고. 그러면은 아저씨한테 물어봤는데 그 호주인이냐고 물어봤더니 호주인이래요. 지금은 그 아저씨가 딱 여기 근처에서 중국인들한테 이런 사건 3번 생겼대요. 진짜 너무 궁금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중국인들은 왜 아저씨한테 이렇게 괴롭히냐고 물어봤는데 아저씨가 저희 눈 이렇게 쳐다보면서 인종차별이라고 그래가지고 와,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왠지 알아요 여러분? 전에 살던 집 거기 중국인 2명 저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요. 그 사람들한테 잠깐 얘기했는데 저한테 호주인 있냐고 물어봤는데 저는 스웨덴인이라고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도대체 왜 한국에서 살았냐, 한국인들은 뭐 이상해, 계속 김치만 먹고 냄새도 나고 왜 이렇게 이상한 나라에서 살았냐고 막 칼칼 웃으면서 저 기분 엄청 나빴어요. 기분 겁나 나빴어요. 아, 뭐냐 이게, 미쳤어 지금, 왜 이렇게 남의 나라 이렇게 나쁜 얘기 하고 있냐 속으로 생각했는데 뭐 어차피 그 중국인이랑 뭐 친해지고 싶은 사이도 아니라서 그냥 무시하고 그냥 저희 방 다시 들어갔는데, 근데 생각해봤는데 관광으로 왔던 중국인들은 호주에서 왜 인종차별 치는 거냐? 오늘도 아저씨가 바닥에서 누워있는 동안 중국인들은 막 칼칼 웃으면서 도망가는 거, 그 뭐야? 말도 안 돼요. 말도 안 돼요 진짜요. 왜 그러는 건가요? 진짜 한국에서 인종차별 심한 줄 알았는데 백인, 흑인, 뭐 다른 외국 사람들 한국에 가가지고 인종차별 치는 거예요. 호주에서도 같은 문제 있는데 근데 여기는 백인이랑 흑인 말고 여기는 중국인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아저씨랑 얘기하고 저희의 짧은 경험 바탕으로 저 이미 이런 인종차별 느낀 적 있는데 아니 왜 미친 거 아니에요? 진짜요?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하면 제가 중국에 갔을 때 중국 음식 먹고 있는 동안 아, 왜 이렇게 느끼해, 아, 왜 이렇게 냄새나, 아, 이거는 뭐냐 계속 이렇게 반응하면 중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할 거냐. 진짜 너무 무례하고 남의 나라에 갔으니까 진짜 중국에 갔으면 중국 음식 맛있게 먹어야 되고 거기 문화도 익숙해야 되고 뭐 어느 정도 거기서 장기적으로 있으면 중국어도 배워야 되잖아. 그 중국인들은 호주에 왔을 때는 오늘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치고 깔깔 웃으면서 도망가는 거 뭐야? 말도 안 돼요. 같이 살았던 중국인들은 제가 한국에 살았다는 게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웃는 게 말도 안 돼요. 제가 호주에서 인종차별 거의 없다고 그랬는데 있어요, 여러분. 솔직히 여태까지 느꼈던 게 호주인들 인종차별 치는 거 아니라 중국인들 호주에 와서 인종차별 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like하고 구독하고 댓글도 하나 남겨주세요. 여러분 혹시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건가요? 저한테 알려주세요. 다음 오시죠 여러분. 후아!